All the others must be wrong, but now we can't decide. And every muscle must be torn. Any other day at this time, I would call you up and tell you about the things that we would laugh about. I'm the king of cool and you're an acrobat. Without any power to control, Mother Nature's on a roll and we are gone. All the others must be wrong, but now we can't decide. And every muscle must be torn. We're gonna be alright, and we'll always be if we got skies inside. We can always leave, but if we choose to stay, nature can't be forced to pay. The idea wasn't all mine.
여기에는 케이크를 이렇게 케이스가 없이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수완 얼마일까요? 너 얼마면 되니? 오니! 야, 미수야 이거 봐. 보통령이야. 이야. 전 세계를 강타한 우리 보통령.
바나나 맛.
빈몸으로 갔다가 가득 채워서 왔습니다.
역시 싸표정.
수아야, 좋아 보인다. 응. 어.
아, 예, 해줘.
건들지 마, 내 거야.
칼 이거 다 갖고 있는 건가?
과자, 과자 충만.
예.
예.
야, 예, 뿌이, 뿌이.
내가, 내가 얻어왔어요. 이래.
십 분 뒤에 출발해.
십 분 뒤에.
그래요. 사실 이제 이제 첫 이런 얘기 했으니까 교제하면서 한국에 한번 들어오세요. 네.
어디 갔어요, 여기요?
똥 쌌어요.
몽골 다랑의 동네입니다. 다랑 동네. 이 사람입니다. 어, 저기 봐. 저기 오, 저 푸른 초원 위에 네, 여기는 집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정말 우리 믿음의 가족교회가 어, 더 많은 성도님들이 오길. 어. 저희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 어, 지금 멘토 선교단과 아이들과 함께 버스를 타고 함께 갑니다.
야외 노방이에요.
안녕. 안녕.
<laughs> 부끄럽게. 진짜 몽골리안. 맞아요. 그것보다 뭐.
몽골의 어린이들 대표 어린이 추장 유신가 봉가 봉가. 네, 유신가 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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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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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자, 여기 지역은 어떤 지역입니까? 소, 소개해 주시죠.
아, 여기요. 원신입니다.
아니, 여긴 거지들의 지역이고요.
거지들의 지옥입니까?
네. 그리고 여기 여기들 여기들도 다 여기들도 다 그 거지입니다.
그리고 저거 원신 나라입니다. 먼저 해요.
게임을요?
오, 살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주슈.
마당을 있어요.
멘토의 비보이 에이스 유신.
아, 아브라함이 나와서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
어,
야, 몽골 몽골 사역 어때?
이제 내가 너의 친척
좋습니다.
뭐가 좋아?
아비의 집을 떠나서 고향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해가지고
어, 막 걸어다니는 게 좋습니다.
많이 안 걸었는데.
가요. 이제 가서
버스 많이 탔잖아.
아니야, 걸어다녔어요.
이제 가서 살다가 이제
오늘 걸었잖아요.
오늘 처음 걸었잖아요.
근데 사, 아내가 사라 사래였는데
처음 걸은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몽, 몽골 여기 몽골 사역 와서 몽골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까?
이제 어, 사래는 아들 낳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렇게 있다가 자기의
네.
어떻게 전해요? 말도 못하면서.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어떻게 전했어요?
음, 바이러스 사이를
이스마엘이에요. 근데 이제 걔네가 너무 사래를
바이러스, 바이러스가 뭐야?
안녕하세요.
힘들게 하고 너무 자기가 마음 아파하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주겠다라는
바이러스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뿌뿌뿌.
약속을 했어요.
바이러스는 센, 바이러스는 감사합니다.
그때 비웃, 이제 사래랑은 비웃었지만
샌베노가 안녕하세요.
샘베놈.
결국 아들이 나왔어요.
샘베놈. 여기에 이상한 송시아가 있습니다.
그 아들이 이삭이에요.
이시아가 있습니다. 이, 시, 아.
이삭.
네가 이름 뜻이 뭐야?
하도 송, 송씨 가문에서 말 안 들어서 이씨 가문으로 전직한, 네, 족보를 옮겼다는 소문이.
서선순의 딸 이시아씨.
이시아씨?
기쁨도 맞는데
이시.
맹이모의 딸
웃음.
네, 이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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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시아씨.
이씨 집안에 가서 어떻습니까?
나중에 커서 바로 율빈 형이랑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왜 엄청나게 차이 나냐면 너한테 아들 줄 거야
네, 같은 집안에서는 결혼할 수 없는데 어떡하죠?
할 수 있어요.
하더니 사라가 어떻게 했어?
결혼할 수 있어요.
못하죠.
그러니까 상상하잖아.
어떤 사람 결혼했던데요?
너 울었다. 안 웃었는데요? 너 울었다.
같은 성은 할 수 있지만 같은 가문은 안 돼요.
안 웃었는데요? 네 아들은 이삭이야. 웃었기 때문에.
여기 이씨 집안이면 율빈이가 오빠잖아.
이삭이니까 죽이면 무대기가 이삭 지어줄 거 아니야.
너, 너, 너 오빠랑, 너, 너 누나랑 결혼할 수 있어?
그래서 그 뭐야 아이작 아니야.
친누나가 만약에 있으면. 어떻게 돼, 그게?
저 결혼했거든.
무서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법 없이도 살 기반입니다.
뚜루뚜 뚜루뚜.
외아들이라 다행인 녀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봐요.
이삭이 나왔어요.
어.
이삭이 나왔는데 근데 이제 이스마엘과 하갈이 계속 이삭을
아, 몽골사역 좋았어요.
뭐가 좋았어요?
괴롭히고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래한테
음,
양고기가 좋았어요?
내보내라.
말고기도 좋았어요?
네.
이삭은 너무 마음이 아팠지만 하나님한테 물어봤을 때 하나님이 내보내도
왜 비비 꼬우세요?
네?
된다라고 하셔서 이제
어디서 끼를 부리세요?
네.
내보내고
누굴 내보냈어?
끼 부리기.
네.
하갈과 이스마엘.
끼 부리기 전문.
그래서 지금도 아이에스 애들이 누구 자손이라 그래?
네.
끼시야.
네.
음, 다 대부분 이스마엘 자손이라 그래.
오.
네.
아이들 신은우입니다.
자, 내가 하나님이야. 물로 딱 쓸었어. 근데 이제 다시는 하나님이 물로 쓸어도 이제 살아날 거야 라고 하면서 뭘
어느 가요, 어느 가요.
항상 은우가 이럽니다.
만든 거야?
이름은 은우인데 은우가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보다 더 위에 있겠다는 얘기인 거지.
여기는 수아입니다.
더 능력을 갖추라는 거지. 그게 뭐야?
수아 인사 안녕.
그렇지, 교만한 거야. 하나님은 모든 걸 이길 수 있어, 없어?
안녕. <laughs> 잘했어. 우리 시아입니다.
근데 그, 그, 그것을 인정해야 되잖아.
시아 인사.
그래, 안 그래? 자, 그래서 바벨탑 쌓고 있을 때 어떻게 했어, 하나님이?
안녕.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 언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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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젓갈 아니 젓가락으로 어, 네.
엉덩이 쪼물쪼물.
제가 먼저 드릴까요?
이건 너 벌레 같은. 점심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현재 아홉 시.
엄마한테 가세.
미안. 엄마 나도 계란 먹을래요.
기다려.
미안.
여기는 성경 시험 중.
하나님께서 아벨 제사를 받으셔서 가인이
가인 내 제사를 안 받았어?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
왜 뭘 몰랐어?
지금 현재 시각은
피해.
그거를 얘기하란 말이야. 넌 지금 중요한 건 다 빼놓고.
죽었네.
아유, 너 진짜 어떻게 그렇게 인생 그렇게 살라 그러냐.
우리, 우리 김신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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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까이고 있습니다.
웃을 때가 아닌데 지금.
그래서
많이 까이. 말썽꾸러기 정우.
살면서 이제 거기서 가인과 아벨을 낳았어요.
열두 시간 넘었는데 뭐야 넌 또.
음,
근데 아벨은 농사하는 자였고
케이크를 먹고
어허.
아벨은 양치는 자였어요.
있습니다.
가인은 가인은 농사하는 자고
음, 맛있다.
입니다. 치타쿠르 몸짱. 예.
저 나가겠습니다.
이선열 빤스.
안녕하십니까?
송시아, 송시아입니다. 네. 송, 그, 그 가운데 끼어있는 송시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버스!
빤스. 아니, 저 봐, 일로와.
빠빠빠 버스!
어, 언제 입었어? 아! 아, 환희 꽃을 찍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메롱
환희 꽃을 찍은 다음에 나중에 컸을 때 놀려 먹어야 되는데, 아, 아쉽네요.
메롱
하지만, 하지만 오늘 기회가 아닙니다. 뭐야, 너는.
버스맨.
너희들 언제든 아이작이 갖고 있으니까 걱정 마라.
남자도야 남자. 하지 마세요.
뭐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흠.
엄마 삐졌어. 예리. 예리 좀 봐라. 그렇지. 예리 좀 봐라. 여기 좀 봐라. 이게 왜 바르게
얘를 발, 밝힌 거 아닙니까?
알겠어요. 설마 주사 끼려는 건 아니지?
뭐야, 너 우는 척 하는, 지금 박예 진짜 진짜 리얼 우는 척. 너 진짜 우는 척. 눈물 한 방울도 없어.
이거 누구 거예요?
야, 저
너무 맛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안 드셨잖아요.
아니, 먹었어요. 감동이에요.
아, 머리야.
야, 이엘이 그 의자 가만 둬.
어딨어, 수건? 수건이요?
어, 안돼 안돼 안돼.
예.
네 명이요. 네, 넷이 넷이 그룹을 지으시래요.
어? 네 명이서 그룹이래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명이서 그룹.
사 인조그룹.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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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사 인조그룹.
여기.
이틀 후에 가니까 빨리 안 할 거야.
<laughs>
어, 기다려. 그리고 너네 어린이들은 주스를 또 사왔어요. 맛있는 주스를. 아, 쏴야.
쏴다.
<laughs>
계란? 우리들의 복, 숙소의 복도. 여기가 남자 숙소고 여기가 여자 숙소입니다. 조정윤 엄마의 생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냥 여섯 개로 만들래.
케이크가 없기 때문에 식빵을 잘라서 이 뉴텔라 잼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우리 치타쿠루 그리고 신이도 여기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만들겠습니다.
전 아이작입니다.
바르겠습니다.
<laughs> 자, 잠깐만, 자, 자, 근데 잠깐만, 나이를 쓰자. 어때? 마흔하나잖아.
아, 그거 쓸 거예요. 위에다가.
어디 위에다?
여기다가 사십일.
그냥 여기다 사십일 쓸 거지. 오케이. 사십일 했습니다.
써요?
조심해, 조심해.
아니다. 애초에 그냥 이렇게.
오케이. 하이마.
자리가 너무 좁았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오케이, 할 수 있어. 이렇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생일을 위해서.
베냐민.
왜, 왜, 밑, 왜 밑에다 써?
쿠키 배.
낳고 라헬이 죽어요.
네?
이거 위에다 올릴 거잖아.
위에다 올려야지 이렇게.
요셉을 먼저
그다음에 여기 겉 테두리에다 초코잼을 해야 되니까.
아, 초코 케이크인가요?
네, 케이크.
이야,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아낌없는 누텔라.
생각이 너무 좋습니다.
야곱 몇 명이나
아, 좋습니다.
꼭 집에 안 돼요.
뭔 소리야? 야, 니네 다 편지 줬어?
네, 네. 네.
아, 미, 야.
요셉을 낳고 베냐민을
천천히.
우리 개인 건 아직 남았어요.
베냐민을 낳고
개인 거?
네. Go 시작.
어 요셉.
땅땅땅땅 뚱.
죽고 요셉이 꿈을 꿔요.
뭐야? 사십 일.
창조하셨어요. 여섯째 날
성경은 이런 거야.
그래, 네 개, 네 개, 하나, 하나 더 꽂아. 그렇지.
음.
꽂고, 마, 마지막 하나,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셔서 천지를 창조하셔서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셨대요.
가운데 하나.
사람을 흙으로 그 후에
좋았어. 야, 이렇게만 할까?
네, 네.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가자. 잠깐만.
너가 아닌데
어,
아무튼 네, 사람을 만드셨어요.
야야.
개똥 있어.
그래서 선악과를 만드셨는데 사람이 뱀에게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따 먹어요.
가자.
그래서 쫓겨나요.
칼.
쫓겨나서 가인과 아벨을 낳아요.
출발.
에덴 얘기 안 나왔잖아.
에덴?
Let's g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 사랑하는 조정윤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뭐야? 나, 나도 나도 도망가.
야, 보세요.
아 진짜.
초코 케이크예요.
아 오늘 너무 감동이야.
수제 케이크, 수제 케이크.
뭐 사십 일이나 적혀 있습니다.
어 알았어. 어.
사십 일.
사십 일 쓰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어 고마워.
엄마 안 운다, 안 울어. 울어야 되는데 엄마 옛, 옛날 같았으면 울었는데.
오. 이거 갖고 울어. 네 고마워. <laughs> 시아.
와, 시야,
시아가 더 웃겨. 생일 축하해요.
숟가락, 숟가락 얻었어.
시야 대박. 다된, 다된 밥에 진짜 숟가락 하나 얹었어.
괜찮아 이제 갖다 놔. 받았다가 할게. 어 너무 감사해요. 어, 엎드렸지 얼봤지만 감사해요. 감동 했어. 이제 갖고 가. 먹어.
엄마 먹어야지.
지금 이 시간에 뭐로 치과 다 했는데.
아니 내일요, 내일.
알았어요.
네.
감사해요. 어.
시작을 먹을 것 같아.
<laughs> 씨, 표정이.
뭐야, 빨간 양말 누가 넣어놨어?
시아야, 이거 수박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유리 선일이 빨리 들어가고
그래도
자 이제
빨리 치카치카 안 하니 치카치카 하고.
아이들, 아이들이 이렇게 초코 케이크 준비했으니까 어, 어떻습니까?
어, 감동이에요.
진이 진이 치카치카 했어?
<laughs>
제가 하자고 했어요.
어 역시 아이작 감동이에요.
얘들아,
이런 케이크 받아보긴 처음이에요.
포리원이야, 포리원. 포리, 포리원을 대표하는 조정윤 사모님.
포리원. 네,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엄마, 유빈이가 이렇게 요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치킨.